야, 너냐? 미라 맞지? 반갑다. 네? 아, 네. 안녕하세요. 어머나, 자칫 못 알아보고 지나칠 뻔했어. 사진이랑 엄청 다른데? 사진이 더 낫다야. 너도 보정빨이구나? 실물은 하관이 약간 주걱턱이네. 네? 야, 너 주걱턱 이거 좋은 거야. 요즘 미의 기준이 이상해져서 그렇지. 주걱턱이 결혼하면 애도 잘 낳고 생활력이 강하거든. 칭찬이야, 칭찬. 아, 네. 그런데 왜 혼자 있어? 철이는 어디 가고? 잠깐 화장실 갔어요. 아침부터 배탈이 났다고 해서. 그랬구나. 너도 30대라고 했나? 얼굴 나이 보니까 30대 같긴 한데. 아, 미안, 미안. 너 늙어 보인다는 뜻은 아니니까 오해하지 말아줘. 아, 네. 32살이에요. 그치. 32살 정도면 이제 20대 분위기가 안 날 때거든. 아무리 화장을 떡칠하고 옷으로 치장해도 30대 타이틀을 못 벗어나는 게 맞아. 네가 정상이야. 아, 네. 둘 다 30대라서 결혼 빨리 해야겠다. 안 그래도 요즘 부쩍 결혼 얘기 많이 나누고 있어요. 오빠가 37살이라서 40살 되기 전에 결혼하고 싶대요. 그럼 해야지. 결혼이란 건 원래 한 사람이 아직 20대면 몰라도 둘 다 30대면 질질 끌어봤자 손해야. 나도 결혼해봐서 알잖아. 애 낳을 생각 있으면 무조건 한 살이라도 빨리 결혼해야 해. 32살이면 지금 바로 임신해도 거의 노산이나 마찬가지야. 네, 아무래도 그렇겠죠. 그런데 빨리 결혼하려면 너 살부터 빼야겠다. 그 몸으로 웨딩 사진 찍으면 평생 후회할걸? 여자 인생에서 제일 예뻐야 할 웨딩 사진이 돼지처럼 찍히면 볼 때마다 기분 나쁘잖아. <laughs> 아직 어색한가 보네? 말을 편하게 잘 못하는 거 보니까 그렇게 생각할 거 없어. 나 너보다 7살이나 많아. 편하게 언니라고 불러도 돼. 철이한테 내 얘기 들은 거 없어? 아, 그냥 오빠는 오늘 이 만남 너무 걱정 말라고 하더라고요. 시부모님도 아니고 또 누나분이 되게 호탕하고 여정부 스타일이라서 만나면 재밌을 거라고. <laughs> 맞아, 맞는 소리야. 부모보다는 형제한테 인사하는 게 좀 수월한 편이긴 하지. 역시 철이가 날 좀 잘 알아. 우리 둘이 완전 형제처럼 지내거든. 난 남편이랑도 그냥 의형제야. 네가 보기엔 나 어때 보여? 아, 아직은 잘 모르겠지만 지금만 봤을 땐 확실히 거침없으신 편인 것 같긴 해요. 어, 정확하게 봤어. 난 빈말이나 착한 거짓말 같은 거 못한 사람이거든. 누구한테든 다 솔직하게 말하는 편이다 보니 사람들이 내 앞에선 꼼짝도 못해. <laughs> 나 회사에서 거짓말 탐지기라고 불린다니까? 아, 그래요.
근데 넌 내가 철이한테 듣던 거랑 좀 많이 다르다. 어떤 부분이요? 사진이랑 본판만 다른 게 아니라 성격도 좀 많이 다른 것 같아. 얼굴도 잘 굳고 대답도 잘 안 하고 별로 웃지도 않고. 너 원래 어른 앞에서 이런 식으로 행동하는 편이니? 네? 아, 저는 최대한 예의 차려본다고 했던 건데 많이 부족했나 보네요. 죄송합니다. 아니, 뭐 나한테 죄송할 건 아니고 네가 결혼하고 나서도 이런 식이면 내가 좀 알려줄 게 많을 것 같길래 물어보는 거야. 네? 우리 집은 친척들이랑 굉장히 친하게 지내는 집안이야. 너 우리 집 며느리 되면 네가 앞장서서 우리 집안 어르신들 모시고 챙겨드려야 하는데 지금 나한테 하는 것처럼 이렇게 하면 완전 밑산데. 네? 안 그래도 네가 공방 운영한다는 소리 듣고 우리 엄마가 뒷목 잡았거든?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철이가 집에다가 이미 네 얘기는 했어. 솔직히 32살의 공방 주인이 뭐니? 나도 듣고 깜짝 놀랐다. 그런 건 더 나이 들어서 해도 상관없는 건데 너 편하자고 공방하는 거 아니야? 그 나이 땐 원래 부지런하게 남의 돈 받고 일해보기도 해야지. 언니, 공방 운영하는 것도 쉽지 않아요. 회사 다니는 직장인도 힘들긴 하지만 사업은 뭐든 다 혼자 책임지고 해야 해서 절대 쉬운 일 아니에요. 그리고 개인 사업이라고 해도 쉬엄쉬엄하지 않아요. 손님이랑 수강생과의 약속이 생명이라 출근 시간은 무조건 지켜야 하고 오히려 야근을 밥 먹듯이 한다고요. 얘 봐라. 어른이 쓴소리 한번 했다고 눈 동그랗게 뜨고 대드네. 너 약간 성깔 있는 편이구나. 대드는 게 아니라 언니께서 오해하고 계신 것 같으니까 설명해 드리는 거예요. 네, 우리 동생은 교사잖아. 정년 퇴직해도 연금 나오는 선생님, 교사랑 공방 주인이 수준이 맞다고 생각해? 수준이 다를 건 뭔데요? 전 퇴직이 없어서 제가 할 수 있는 한 쭉 일할 수 있는 직업이에요. 네 마음이 그렇다고 한들 누가 꼬부랑 할머니가 운영하는 공방에 손님으로 가겠어? 지금은 젊으니까 유지가 되는 거지. 네? 솔직히 우리 집에선 변변찮은 직업도 없는 널 교사인 내 동생이 원해서 결혼 승낙하려는 분위기야? 변변찮은 직업이 없다고요? 걱정하지 마. 내가 결혼 인사 때 잘 보일 수 있는 팁 하나 줄게. 넌 무조건 네 남편 말에 네 하고 남편을 늘 하늘처럼 섬기며 살겠다고 말해. 그럼 엄마 아빠가 너의 그 헌신적인 아내 마인드 믿고 오케이 해주실 거야. <laughs> 왜 대답이 없어? 표정은 또 왜 그래? 내 말에 웃음니? 기분 나쁘다 이거야? 아니면 낯가리는 걸 이런 식으로밖에 표현 못하는 건가? 철이가 너 예의 없는 성격은 아니라고 하던데 아무래도 철이가 네 본색을 모르나 보다. 저희 부모님이 저를 부족하지 않게 키운 탈이지만 교사 집안 쪽에서 보기에 한참 부족하다고 말씀하시니 조금 더 배워서 시집 가야겠어요. 이 결혼 없던 걸로 해야겠어요. 안녕히 계세요.
야, 뭐 하는 짓이야 너? 그냥 파혼하려고요. 그만 가볼게요. 파혼? 그걸 떠나서 지금 감히 어른 앞에서 먼저 일어나는 거야? 이 음식들 그쪽 동생이 사는 거니까 파혼당한 동생이랑 같이 실컷 씹으시고 가세요. 좋은 말로 할 때 앉지. 언제 좋은 말 하셨는데요? 전 그쪽이 다짜고짜 저한테 반말하고 외모 평가했을 때부터 좋게 들은 적이 없는데? 뭐라고? 결혼을 일찍 하셨다고요? 멋 모를 때 안 하셨다면 지금까지 노처녀였을 것 같네요. 노처녀? 야, 너 말 다 했어? 좋은 거 하나 배워갑니다. 아기 때문이 아니라 언니처럼 늙은 사람들이 한 살이라도 빨리 결혼해야만 노처녀가 안 된다는 걸. 뭐가 어째? 너 그 말 무슨 뜻이야? 그쪽 성품 보니 결혼 못하게 생겼다고요. 지금 끼고 사는 남편을 평생 하늘 섬기듯 사셔야겠다는 소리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주변 사람들이 거짓말 탐지기라 부르면서 그쪽 앞에선 꼼짝도 못한다고 했죠? 그거 똥이 더러워서 피하는 거예요. 무서워서 피하는 게 아니라. <laughs> 그만 가보겠습니다. 야, 거기 안 서? 곧바로.
미라야, 어디가? 뭐야, 무슨 일이야? 쟤 어디 가는 거야?
뭐 저런 건방진 애가 다 있어? 야, 너 절대 쟤랑 결혼할 생각 마. 재수가 없을라니까 별 그지 같은 게 다 꼬이네.
설마 싸운 거야? 누나 쟤한테 이상한 소리 했어?
이상한 소리? 이상한 말은 전현이 더 많이 했어. 나보고 일찍 결혼 안 했으면 노처녀였을 거래.
아, 진짜 내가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말라고 했잖아. 얘가 얼마나 좋은 사람인지 알아?
좋긴 뭐가 좋아. 겨우 공방 주인이나 하고 있는 주제에 어른한테 예의도 없고 성깔도 있는데 넌 눈이 없어? 어떻게 여자를 골라도 저런 못난 걸 골랐어?
아, 좀 닥쳐. 못나긴 뭐가 못났다고 그래? 재산이나 학력으로만 따져도 난 걔 발끝에도 못 미쳐.
그새 가스라이팅까지 당했나 보네. 네 조건이면 더 좋은 여자 얼마든지 만날 수 있어.
제 외동딸인데 부모님 두 분 다 사업하시는 분들이라 집안이 엄청 넉넉해. 재산만 얼추 계산해도 우리 집보다 몇 배나 더 많다고.
뭐?
우리 집안 주제에 그렇게 잘 산 집안이랑 사돈 맺을 수 있을 것 같아? 누나 지금 크게 실수한 거라고. 왜 쓸데없이 신우질을 하고 난리야?
야, 그럼 그걸 말했어야지. 난 몰랐어.
아, 진짜 짜증나. 이거 누나가 계산해.
그날 저녁.
미라야, 제발 얘기 좀 하자.
난 할 말 없다니까?
이대로 널 잃을 순 없어.
난 이미 오빠를 아주 잘 보냈어. 남은 정리도 미련 없이 할 수 있을 것 같아.
어떻게 하면 용서해줄래? 우리 누나 데리고 와서 네 앞에 무릎 꿇릴까?
아니, 내가 뭐가 아쉬워서 그런 집안에 시집을 가겠어. 그냥 깔끔하게 파혼하자.
야, 넌 파혼이 그렇게 쉽냐? 우리가 만나온 시간이 얼만데 그거 그냥 좀 이해해주면 안 돼?
그거 그냥 좀?
아니, 솔직히 원래 결혼한다고 하면 상대 배우자 집안에서 유독 더 깐깐하게 보는 거 국룰이잖아. 내가 너희 집 가족 만났어도 지금의 너랑 비슷한 기분 느꼈을걸? 그런데 나라면 그것 때문에 파혼하자고 안 했을 거야. 우리 관계가 그 정도로 가벼운 관계 아니니까.
지금 내가 예민하다는 말을 하고 싶은 거야?
그런 감이 없지 않아 있는 것 같아서 조금만 너그럽게 봐주면 안 되겠냐고 부탁하는 거지. 왜냐면 우리 누나 말 들어보니까 네가 대놓고 기분 나쁜 티 내길래 누나가 일부러 더 심하게 대했다고 하더라고. 우리 누나 원래 그렇게까지 막말한 사람 아니거든. 아무래도 자기 딴엔 나이 많다 보니 어린 너 기강 잡으려고 그랬던 것 같아.
지금 이렇게 오빠랑 대화해보니 확실히 더 이상 상대하고 싶지 않다. 더 볼 것도 없으니 그만 헤어지자.
너 진짜 책임감 없이 이럴 거야? 어떻게 그렇게 이기적이야? 달면 삼키고 쓰면 뱉는 그런 사람이었어?
내가 왜 헤어지려고 하는 건지 본질을 모르겠어? 지금 내가 기분 나쁘면 안 된 상황이야? 기분 나쁜 게 정상 아니야? 내가 네 누나를 시자라고 다짜고짜 트집부터 잡고 본 거 아니잖아. 네 누나한테 얘기 다 듣고 왔다면서. 근데 내가 뭘 잘못했다고 하네?
내가 미리 말해줬잖아. 우리 누나가 원래 호탕하고 여장부 스타일이라 말에 막힘이 없다고. 우리 누나가 했던 말들 절대 진심도 아니고 고의도 아니야. 너 편하게 대해주려고 그랬던 걸 거야.
난 그런 예의 없는 여장부는 듣도 보도 못했어. 아무데나 여장부 붙이지 마. 너희 누난 그냥 무례하고 경솔한 사람이야. 그런 누나 포장하기 바쁜 너도 내 눈엔 가정교육 덜 받은 사람일 뿐이야.
뭐? 아니 우리 누나가 뭘 그렇게 무례했다고 그래.
처음 보는 사람한테 반가워요가 아니라 너냐? 라고 말한 점, 처음 보는 사람한테 실물이 사진보다 못하다고 외모를 평가한 점, 처음 보는 사람한테 직업 형편없다고 대놓고 험담한 점, 이 세 가지만 봐도 정말 예의 없고 못 배워먹은 짓이야. 네 누나가 우리보다 나이 많고 윗사람이니까 그럴 수 있다고? 나이가 나보다 열댓 살이나 더 많은 어른이 그랬어도 예의가 아닐 텐데 고작 몇 살 더 먹은 걸로 그런 무례함이 커버된다고 생각하는 인성들도 최악이야. 네 누나뿐만 아니라 그런 걸로 문제로 인식 못하는 너도 내 기준엔 못 써먹을 사람인 거고.
그래, 네 말 들어보니 충분히 기분 나빴을 것 같아. 내가 미안해, 잘못했어. 상견례하고 결혼식 할 때 말곤 우리 집안 식구들 안 만나게 할 테니까 제발 한 번만 더 기회를 줘.
난 이미 네 집안 수준 다 계산했다니까? 조상이 빠져나오게 도와줬는데 내 발로 다시 구덩이로 기어 들어가라고? 아, 나 정말 결혼했으면 어쩔 뻔했니? 그런 신호라니, 이런 남편이라니 생각만 해도 소름 끼친다. 난 우리 조상님들이 준 기회를 모르고 놓칠 만큼 유혹에 약하지 않아. 내 마음은 변함없으니까 그만 꺼져.
야, 미라야, 난 너 아니면 안 돼. 다른 여자랑 결혼하고 싶지 않아. 난 너밖에 없다고. 앞으로도 다음 생에도 너 정도의 여잔 못 만날 것 같단 말이야.
내가 등신인 줄 아니? 네 누나랑 네가 우리 집이 가진 재산 때문에 인연 맺으려는 거 모를 거라고 생각해?
무슨 소리야? 그런 거 아니야.
아니긴 뭐가 아니야. 그 식당에서 두 사람 아주 쩌렁쩌렁하게 울리도록 싸우는 소리 밖에까지 다 들렸어. 어쩜 깡통짓 하는 게 누나나 동생이나 같아? 아, 이래서 남매인가? 피는 못 속인단 말이 이럴 때 쓰는 거구나.
그걸 들었다고?
그래, 그걸 들은 이상 내가 그 집의 며느리가 되는 일은 없어. 그러니까 더 추접스러워지지 말고 곱게 파혼해줄 때 가라. 안 그럼 너 교사 신분에 돈만 보고 결혼하려 든다고 뉴스 실리게 만들어버린다?
아, 제발 미라야. 미라야!